감나무인데요. 이 감나무를 오늘은 이 감이 지금 막 열리고 있잖아요. 근데 이 감이 서로 햇빛을 못 보면 안 돼. 그래서 햇빛 좀 볼 수 있도록 특히 열매가 없는 그런 가지들은 좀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감나무가 지금 한 5개 되는데 이게 또 <laughs> 거름을 잘 먹어서 그런지 너무 울창하게 잎사귀가 났어요. 파랗지 않고. 그래갖고 좀 열매 잘 열리게, 물론 지금 열린 건 아니지만 잘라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
6월 19일 감나무 높은 거는 긴 장대로 이제 톱으로 잘라줘야 되고요. 그렇게 높지 않은 거는 이제 손톱으로 잘라줘야 됩니다. 또 와이프는 열심히 잡초약을 뿌리러 다니네요. 요게 오늘 1차 해주고 나중에 시간 있을 때 한 번 더 해줘야 돼요. 그냥 오늘은 이제 밑에를 좀 해주고 다음에 위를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. 요거는 우리 영양제를 이제 유기농으로 좀 만들어서 식물들한테 주고 있어요. 경제적으로도 상당히 도움이 되고, 여러 가지를 놓습니다. 뿌리 발근제도 넣고, 그 다음에 다시마, 그러니까 해조류로 만든 영양제도 넣고요. 이건 생리장애 좋죠. 대유에서 나온 거. 요거는 붕산인데요. 양분의 이동을 도와줍니다. 요것도 좀 넣어주고요. 조금씩만 넣으니까 한참 써요. 이렇게 하고 한 3일 동안 녹여놓는 겁니다. 큰 통에다가. 이건 소금, 이거 설탕이고요. 설탕도 좀 넣어요. 설탕하고 막걸리 좀 넣어줘야 이게 분해가 잘 됩니다. 그 안에 비료들이 잘 이제 녹아갖고 융합이 잘 돼요. 이건 소금, 천일염도 좀 넣어주고요. 자, 이제 3일 지났습니다. 이제 물 조리개 넣어서 식물들한테 줘요. 애호박도 주고 고추도 주고.